일단 간단하게 원형 레벨을 올려야 되는 이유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자, 힘 레벨에 따라서 아이템이 나오는데 보시다시피 총 원형 레벨이 따로 있어요. 원형 레벨은 십 레벨 두 개만 찍으면 되지만 총 원형 레벨이 찍어야 이제 파편이, 상위 파편이 나옵니다. 파편에 뭐 이런 것들은 나중에 기회가 되면 설명하도록 하고, 십 레벨에 따라서 뭐 철이나 단조철 뭐 이런 식으로 무기 업그레이드 재료들이 어, 저 레벨에 따라 나오기 때문에 레벨을 올려야 될 필요성이 있거든요. 자, 열 가지 직업 좀 살펴보겠습니다. 총잡이 디럭스 이상 해금이 처음부터 돼 있는 직업이고요. 딜에 특화되어 있고, 위생병 약간의 util성과 회복에 특화되어 있고 파티 플레이도 좋고요. 사냥꾼도 딜에 특화가 돼 있고 약간의 팀플성도 있긴 있고요. 그리고 도전자 같은 경우에는 근접 탱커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간단합니다. 그리고 핸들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강아지 끌고 다니면서 이제 본인이 다시 한번 살 수 있는 그런 스킬을 가지고 있고요. 탐험가는 이제 마지막 보스 잡으면 나오는 직업이고, 뭐 찾는 데 좀 메리트가 있고요. 연금술사 같은 경우는 버프 물약 하나 더 먹을 수 있는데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엔지니어 같은 경우는 중화기, 중갑 입고 중화기로 싸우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소환사 같은 경우에는 소환물 한 마리에서 두 마리 소환해가지고 이제 싸우는 느낌이고, 침략자 같은 경우는 약간 이동기나 뭐 파고들기 이런 데 약간 재밌는 직업이긴 해요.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고요. 일단 가능하시면 총잡이로 시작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총잡이를 못 얻는 건 아닌데 뭐 버그성도 좀 있고 이 회차를 완료해야 확실히 얻을 수 있는 느낌도 있어가지고 아직 확실하진 않습니다만, 예, 이왕이면 총잡이로 하시고, 요 아저씨가 말 걸면은 이제 오래된 호루라기 핸들러입니다. 핸들러를 열 수 있는 원형이고, 그리고 이 아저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챌린저, 도전자죠. 도전자, 도전자 할 수 있는 거 천오백 원씩이에요. 이제 직업 그 원형을 만드는 데는 또 천 원이 들어가고, 원형도 웃긴데 아키텍처를 이제 원형이라고 변형한 것 같은데 일종의 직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위생핀, 위생병 핀, 마찬가지로 위생병, 예, 전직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위쪽에 가시면은 엔피씨들이 좀 말이 많아서 그렇긴 합니다. 예, 말 그냥 스페이스 눌러서 뭐 스킵을 하셔도 되고 읽어보셔도 되고, 마지막으로 이쪽에서 말을 걸면 네, 이게 사냥꾼, 사냥꾼까지 네 개는 마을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은 연금술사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금술사 같은 경우에는 첫 적이 어디 걸리냐 제일 중요한데 로솜입니다. 로솜. 로솜에서 연금술사를 얻을 수 있고요. 거대한 하수도랑 아이언 브로크인가? 예, 두 군데 위주로 돌아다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특정 지형을 찾는 거고요. 하수도에 뭐 창살맵게 빠진 느낌? 예, 그런 지형을 찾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끌려가게 되는데, 네, 하수도 같은 경우가 찾기가 훨씬 편하기 때문에 하수도부터 오는 거고요. 자, 저희 창살이 있는데 보이시죠? 지금 저쪽에 가서 비벼봤는데 안 끌려 들어가면은 아이언 브로크로 가시면 됩니다. 두 군데 돌아다녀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네, 다시 아이언 보로우로 왔습니다. 아이언 보로우네요. 보로우. 번역이 좀 희한하게 돼 있어서 이상한 것도 많고, 원형도 사실은 아키텍처로 영문으로 돼 있는 것 같은데 그거를 이제 원형이라고 번역을 하는 바람에 다들 직업도 아니고 다 원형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 번역을 이렇게 해줬으니까 약간 번역기 느낌, 번역기 돌린 느낌이라 일단은 뭐 맵이 랜덤이기 때문에 어, 몬스터 대충 정리하면서 돌아다니면서 아까 하수도에서 봤던 그 지형 다시 찾아주시면 되고요. 음, 근처 어디 있을 거예요. 아마 입구 근처에, 예, 저기 있네요. 양살 빠진데 이제 여기 가까이 가면, 예, 이렇게 끌려가시면 돼요. 이게 죽음 판정이어서 하드코어로 열긴 그렇고, 이게 직업을 또 한번 열어놓으면은 새로 캐릭터를 만들 때는 골라서 쓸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끌려가서 다시 살아납니다. 이게 죽고 나서 살아나는 판정인 것 같아요. 주의하실 점은 여기서 한 번에 잡으시면은 안 돼요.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거대한 하수도랑 아이언보로 둘 쪽에 둘 다 나올 수도 있는데 한쪽은 안 줄 수도 있습니다. 적당히 때리고 얘가 이제 도망을 갑니다. 꼬리 공격을 맞아버렸네. 네, 도망을 갑니다. 도망을 갔다가 이제 저 안에서 챙겨가지고 올 거예요. 제가. 제가 이제 전직의 그 직업템을 만드는 거를 챙겨가지고 올 거야. 나오면 이제 잡아주시면, 예, 이렇게 신비의 돌 획득하시면은 연금술사 완료. 네, 다음으로는 소환사입니다. 지역은 아에샤고요. 어, 일단은 머나먼 숲을 이용해서 좀 노가다를 해주시는 게 좋은데, 혈월의 정수라는 게 나와요. 지금 그 노가다 하는 장면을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일단은 지금 붉은 달이 떠 있는 걸 확인한 겁니다. 이게 어드벤처 모드를 열어서 붉은 달이 떠 있는 걸 확인하고, 요 같은 경우에 앞에 나가면은 바로 보이는 경우가 많아서 몬스터도 이제 한번 잡아주면 안 나오는 형식으로 좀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앞에 몬스터 한번 잡고 붉은 달이 떠 있으면은 편한 지역에서 하시면 돼요. 꼭 여기가 아니더라도. 저기 지금 보라색 날아다니는 거 보이죠? 저거를 열다섯 개를 모아줘야 돼요. 근데 뭐 돌아다니면서 드시지 마시고 입구 쪽에서 이렇게 잡고, 네, 다시 돌아가시면 됩니다. 돌아가셔서 저 소환석에 손을 대면은 리셋이 돼요. 그래서 이제 붉은 달이 없어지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저 맵 이동을 합니다. 맵 이동. 저기 장막, 금색 장막 보이시죠? 저기서 이동을 해서 다시 리셋을 하기 위해서 여기서 많이 하는 거예요. 갔다가 이제 다시 오게 되면은 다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요 같은 경우 혈월 제단에서 아이템을 사야 되는데, 이제 그거를 하는 데 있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런 식으로 모으는데, 아이템을 거기 있는 게 소모템은 뭐 어차피 개수로 사는 거니까 그거 제외하고 아이템 다 사는데 육십삼 개인가 아마 들어갈 거예요. 근데 뭐 그 방어구랑 이런 거 모으, 모으실 분들은 하고 하시고, 솔직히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습니다. 오래 걸리지 않으니까 그냥 하시면 되고, 이렇게 와서 확인하고 입구 쪽에 있는 것만 없으면 그냥 바로 리셋하시는 게 더 빨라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뭐 같이 해도 되고, 이런 식으로 붉은 달 한번 왔다 갔다 하면서 집 갔다가 왔다가 딴 데 갔다 왔다가 하면서 이제 붉은 달 한번 띄워주시고, 이런 식으로 해서 쭉 모아주시면 돼요. 일단은 그 원형 얻기 위해서는 열다섯 개만 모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모으신 다음에 아이샤에서 제 경우에는 코아라의, 코아라 쿠리의 둥지입니다. 네, 코아라 쿠리의 둥지에 있는데 여기가 아닐 수도 있어요. 랜덤 맵이다 보니까 아, 아닐 수도 있다는 거. 이렇게 이동을 하셔서 혈혈 제단을 찾아주시면 돼요. 아마 쭉 도시다 보면은 제단 찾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웬만큼만 맵 탐험하셔도 다 찾을 수 있는 부분이고, 단지 이제 요거는 아이템을 사는 거기 때문에 천오백 원과 그리고 그 엘리트 잡으면 나오는 거, 네, 그거 다섯 개랑 그 혈월 정수 열다섯 개가 필요합니다. 여기 혈월 제단인데 가시면은 지금 이렇게 판매하는 거 구매하시면은 원형 만드실 수 있고요. 다음으로 침략자입니다. 침략자는 지구, 지구 타락한 항구에서 이런 지형으로 가주시면 되고요. 우측에 길이 따로 있고 앞쪽에 길이 따로 있는데 이쪽으로 가주시면 되고, 드림캐쳐라는 무기가 있어야 됩니다. 근접 무기가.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로솜에서 정신병원에 떴을 때 그 퀘스트를 쭉 진행하다 보면 얻으실 수 있고요. 사냥꾼이 나오면은 정신병원이 거의 나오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시작하자마자 음, 사냥꾼을 내가 만났다 싶으면은 아, 나 드림캐쳐 얻을 수 있구나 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뭐 간단하게 여기 있는 몹 정리해 주신 다음에 그리고 드림캐쳐를 근처 가서 쭉 누르고 계시면은 이렇게 수집을 합니다. 워커의 꿈이라는 걸 줘요. 이걸 사용하면 이제 새로운 필드로 가서 보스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소환하는 친구인데 굉장히 좀 짜증나긴 하거든요. 소환을 많이 해서. 그러니까 보스만 후딱 녹이고 아이템 얻고 빠지시는 게 좋습니다. 단지 이제 드림캐쳐가 있어서 있어야 된다는 게, 맵이 잘못 걸리면 어차피 어드벤처를 도셔야 된다는 게 좀 짜증나는 그런 구간이고요. 보스 모습만 보고 마지막 직업 엔지니어로 넘어가도록 하죠. 가면은 그 눈알 달린 친구, 예, 빨간 애가 있습니다. 소환하는 애들이 더 세거든요. 뭐 컨트롤에 자신 있고 뭐 쉽게 잡을 수 있으면은 괜찮으신데, 아니면은 그냥 얘만 후딱 녹여버리고 아이템 얻고 원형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일 많이 찾으시는 엔지니어입니다. 엔지니어. 엔지니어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네루드 지역이고요. 영겁의 금고, 그리고 그 영원한 지평선 쪽에 나옵니다. 혼령의 황무지 쪽에서는 안 나오니까 네루드 시작했는데 혼령의 황무지다 그러면 그냥 리셋하고 새로 만드시는 게 빨라요. 그리고 지금 보면은 스펙트럼 넥서스라는 데서 나오는데 여기 찾으면 거의 한 구십 퍼센트 확률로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다들 돌아가는 모양새를 보니까 꼭 여기가 아니어도 됩니다. 여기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는데 탐험가 십 렙을 찍고 그 마지막 세 번째 스킬 보물찾기를 키고 외곽 쪽으로 돌아도 그, 그 멀리서 보입니다. 예, 그렇게 찾는 게 제일 확실한 방법이고, 이때까지 알려진 거는 특정 지형, 조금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특정 지형 찾는 방법이고, 그리고 이 스펙트럼 넥서스를 등지고 예, 뒤에 놓고 북쪽으로 올라가서 그쪽 만나는 벽 쪽을 뒤지면 거의 백 퍼센트 나오는 것 같아요. 저만 이런 게 아니라 이렇게 찾으신 분들이 제가 그러니까 뭐 여러, 여러 사람들이 찾았겠지만 글을 올리거나 뭐 이렇게 써놓은 사람들 많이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만 해도 한 다섯, 여섯 명 됩니다. 영겁의 금고에서 찾는 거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이제 스펙트럼 넥서스가 없다고 없는 건 아니에요. 없는 건 아닌데 뭐지 뭐 동쪽 끝이다, 서쪽 끝이다. 아, 근데 애시당초 지도가 지-, 돌아가니까, 돌아가니까 그것까지는 알 수가 없고, 일단은 뭐 편하게 찾으시려면은 뭐 탐험가 십 렙을 찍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 스펙트럼 넥서스가 나올 때까지 리셋을 해서 찾으셔도 되고, 뭐 그거야 뭐 영원한 지평선이 그러니까 시작하고 나서 바로 그 갇혀있는 애가 말 거는 데가 있거든요. 말 걸어야 문 열어주는 그 보스가 두 가지예요. 그 맵별로 거의 두 가지식으로 정해져 있는 것 같은데, 최종 보스, 월드 보스가 거기서 그 친구가 걸려야 되고요. 나와서 바로 영겁의 금고나 영원한 지평선 정도가 떠줘야지, 혼령 황무지가 뜨면은 그냥 건너편으로 건너가야 되기 때문에 그냥 지나가는 게 빠르긴 합니다. 어차피 경험치 올려야 되니까 하셔도 되고. 지금 이제 몹이 있어서 잡고는 있는데 스펙트럼 넥서스를 등을 지고 그냥 쭉 올라갑니다. 쭉 올라가서 바로 만나는, 만나는 안개 지역, 이게 안개 안에 있거든요. 안개 안에 있어서 그쪽으로 가시면 되고요. 바위 덩어리라 해야 되나? 땅 같은 게 있고, 네, 좌측에 땅이 있고 거기 기둥이 몇 개 보입니다. 지금 네, 보시면 요 지형이에요. 요 지형. 좌측에 뾰족한 거 한 네 개 박혀 있고, 우측에는 이제 땅에서 솟아오른 음, 기둥이 한 네 개 정도 있죠. 그리고 지도 보여드리면 스펙트럼 넥서스에서 북쪽으로 해서 쭉 올라와서 만난 안개 양쪽으로 쭉 도시면은 보면은 요런 지형을 발견하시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이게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밑에 게이지가 다 차면 죽거든요.
굴러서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아이템 나오고요. 방어구들. 그리고 밑에 쪽에 이제 요게 이제 전직하는 아이템이죠. 엔지니어. 이렇게 해서 직업 열 가지 다 얻는 방법은 소개해 드렸고, 렘넌트 일 편도 전 재밌게 해서 이 편도 재밌게 했는데, 제가 또 이제 방송 시간도 제대로 확보를 못 하다 보니까 요즘에 꾸준히 방송도 못 하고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뭐 어떻게 할까 하다가 딱히 정보가 많이 퍼져 있는 것 같지도 않고 찾으시는 분들은 좀 있는 것도 같고 해서 간단하게 그냥 대충 <laughs> 편집해서 뭐 올려봤습니다. 어쨌든 즐거운 렘넌트 투 네, 생활 되시고요. 뭐 심심하거나 관심 있으시면 전 이런 게임 저런 게임 하는 사람이니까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